겜롬버스.
안녕하세요, 겜넘버스입니다. 소울류 게임인 인왕1을 플레이하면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라면 첫 번째 챕터 원령귀 보스에서 좌절하게 되는 이른바 통곡의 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본 영상은 저희 겜넘버스 듀오가 겪었던 시행착오를 바탕으로 원령귀 보스의 패턴 분석 및 쉽게 잡는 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원령귀가 어려운 이유는 다름 아닌 주인공 레벨이 아직 낮아서 좋은 장비나 스킬이 아닌 기본 피지컬로 승부를 해야 한다는 점에서 다른 챕터보다 좀 더 까다로운 면이 있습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잡을 수 있지만 소울류 게임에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분이라면 정말 많은 죽음의 흑백 화면을 보셔야 되기에 술잔을 소모하여 나그네 소환으로 도움을 받아 깬다면 비교적 쉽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원령귀 보스의 처음 시작은 양손 찍기, 이건 뒤로 가볍게 구르기로 피해준 다음 보스 몹의 피가 많은 상황에선 보통 왼쪽에서 공을 한번 찍고 그 다음에 오른손 찍기 또는 바닥 휩쓸기가 나옵니다. 그러므로 왼쪽에서 찍기 전 숨을 들이키는 모션을 보고 미리 자세를 잡고 왼손에 가까운 피하기 용이한 쪽으로 구르거나 피해준 다음 딜 한번 넣고 다음 휩쓸기를 가정하고 뒤로 물러서 주시면 데미지를 피할 수 있습니다. 원령귀의 뒤를 완전히 잡게 될 경우 갑자기 돌아서며 바닥을 쓸어낼 수 있으므로 딜은 한두 번만 넣어주고 피하고를 반복하셔야 됩니다. 보스의 피를 3분의 1 정도 깎게 되면 사슬을 끊고 원거리에서 공을 던지기 시작하는데요. 가까이 붙을 경우 잡아서 내려찍기, 할퀴기 등의 짧고 빠른 패턴의 공격에 피하기 어려워지므로 거리를 약간 벌리는 것이 좋습니다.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그렇지만 보스와의 거리가 너무 멀어질 경우 계속해서 공을 던지므로 원거리에선 딜각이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피하고 피하고.
여기서 어중간한 거리로 붙게 되면 달려오면서 회오리 돌며 내려찍는 원투 회오리 패턴이 나오는데 내리 찍은 후 비교적 많은 딜을 넣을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회오리 지금이야! 피하고 피하고 괜찮아, 회복 하고.
핵심은 이 타이밍을 계속해서 활용하여 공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피하고 원투 회오리 조심. 원투 회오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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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잡아. <laughs> 극딜.
지금이야. 아니야, 피하고 천천히 한 번 더.
피하고 때리고.
한 대 때려주고. 원투 회오리 지금이야.
잡고 잡고.
원투 회오리 지금이야.
온다.
극딜.
극딜.
나이스.
오, 나이스.
와, 보라템 3개 나왔다.
잘했다.